안녕하십니까. 서울 구로포동원장입니다. 갑자기 이 영상을 올리게 돼서 저도 당황스러운데 멀티 리듬짝이라고 뭐 춤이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것밖에 안 돼요, 원장님들. 물론 원장님들 뭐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지만 돈 벌려고 리듬짝 또 새 춤 만든 거잖아요. 리듬짝에 지금 많이 리듬짝 부분이 많이 침체되고 리듬짝을 즐기는 사람들이 잔발에 밀리고 일자에 밀려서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리듬짝을 활성화시키자고 원조 리듬짝을 하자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전국에서 캐시 땡기려고 또 리듬짝 춤을 만들어요. 그러니까 원장들이 욕을 먹지. 리듬짝 판을 지켜야 할 원장님들이 또 춤을 만들고 또 춤을 만들면 어쩌자는 거예요 지금. 어쩌자고. 춤 만들어서 또 돈 벌면 또 몇 년, 1년이나 있다가 또 새 춤 만들 거예요? 말이 돼요 이게? 좀 생각 좀 하고 삽시다. 좀 생각 좀 하고.